하나님께서 우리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드셨어요. 개나 돼지의 형상이 아니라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드셨어요. 참 행복했어요. 모든 것 다 우리를 위해 만드셨어요. 산의 나무, 공중의 새, 바다의 고기 다 우리를 위해 만드셨어요. 참 행복했어요. 이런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죄로 말미암아 끊어져 버렸어요. 죄의 결과로 하나님을 떠나면서부터 우리 인생에는 모든 고난이 찾아왔어요. 죄의 결과로 하나님을 떠나면서부터 우리 인생에 모든 질병이 찾아왔어요. 이름도 알 수 없고 이유도 알 수 없는 수많은 질병이 찾아왔어요. 죄의 결과로 하나님을 떠나면서부터 우리 인생은 저주 아래 살게 되었어요. 저주라 함은 인생이 내 뜻대로 안 되는 거예요. 인생이 내 마음대로 안 되는 거예요. 원치 않는 일이 자꾸 생기는 거예요. 죄의 결과로 하나님을 떠나면서부터 우리 인생에 모든 정신적 질환이 찾아왔어요. 사람이 멀쩡한데 미치는 거예요. 사람이 멀쩡한데 우울하고 두렵고 불안하고 공황장애가 오는 거예요. 죄의 결과로 하나님을 떠나면서부터 우리 인생에 죽음이 찾아왔어요. 모든 인생은 이런 굴레 속에서 태어나서 여기서 살다가 여기서 죽어요. 아무런 대안도 없고 대책도 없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인생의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길을 찾아요. 어떤 사람은 인생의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절에 가보아요. 그런데 해결할 수가 없어요. 왜 그렇습니까? 인생의 이런 문제는 하나님을 떠난 죄의 결과로 온 것이기 때문이에요. 어떤 사람은 인생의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점을 쳐러 가봐요. 그런데 해결할 수가 없어요. 왜 그렇습니까? 인생의 이런 문제는 하나님을 떠난 죄의 결과로 온 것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사람들은 길을 찾다가 찾지 못하고 운명으로 돌려버려요. 그래, 모든 인생은 이렇게 살다가 이렇게 가는 거야. 운명으로 돌려버립니다. 그래도 그렇지 한 번뿐인 인생인데 비록 인생에 이런 문제가 있다 할지라도 행복하게 살고 싶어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 그래, 돈을 많이 벌면 행복하게 살 수 있을 거야. 그래서 돈을 목적으로 열심히 살아가요. 투잡, 쓰리잡 열심히 일을 해서 돈을 손에 쥐어봐요. 그런데 행복이 와주질 않아요. 그러면 내게 명예가 없어서 그러나? 권세가 없어서 그러나? 내게 돈은 있으니까 명예와 권세를 목표로 국회의원도 돼보고 대통령도 돼보고, 그런데 행복이 와주지 않아요. 선생님, 왜 그런 줄 아세요? 여기를 한번 보세요. <clears throat> 물고기는 물에 살아야 행복해요. 나무는 땅에 뿌리를 내리고 살아야 행복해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사람은 하나님을 떠나서는 결코 행복할 수가 없어요. 선생님, 인생에 이런 문제가 왔다면 하나님을 만나면 해결이 돼요. 그 하나님 만나는 길이 바로 예수님께서 내가 곧 길이다, 하나님 만나는 길이다, 내가 곧 진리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렇다면 왜 예수님이 하나님 만나는 길이 될까요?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제가 지은 모든 죄와 우리 선생님이 지은 모든 죄를 십자가 위에서 깨끗하게 갚아주셨어요. 대신 담당해 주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구주로 믿으면 여기 있던 내가 바로 이쪽으로 옮겨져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예요. 이때부터 인생의 진정한 행복과 축복이 시작되고 오늘 밤에 죽어도 천국에 갈 수가 있어요. 그러면 선생님은 여기 이쪽에 계세요? 이쪽에 계세요? 네. 그러면 저를 따라서 5마디만 기도해봐요. 하나님 아버지, 저는 죄인입니다. 오랜 세월 방황하다가 이제 돌아옵니다. 예수님, 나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서 대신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을 제가 믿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 이 시간 내 마음을 열고 예수님을 제 구주로 영접합니다. 내 안에 들어와 주시옵소서.
나는 이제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지금부터 영원토록 나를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